안녕하세요, 만능아돌빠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고프로 오즈모포켓 거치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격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 옆에 있는 한경희 스팀 다리미거든요. 이게 혼수할 때 저희 와이프가 가져왔는데 한 번도 안 썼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은 요 부위만, 여기 있는 부위만 따서 요것만, 요 대만 쓸 거예요. 왜 이것만 쓰냐? 지금 보시면은 이 대가 원이에요. 하나로 하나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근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치대는 삼각대를 펴서 이 봉을 올려서 다시 오즈모포켓 거치대로 해서 이렇게 사용해서 다시 이걸 올려서 사용해요. 근데 이거를 또 옮기면 이 다리를 또 내려야 돼. 좀 좁은 데에서 하려면 다시 이 다리 3개를 다시 넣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한경희 스팀 다리미로 제가 거치대, 고프로 오즈모포켓 거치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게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이거를 여기다 라이트를 붙여주셔도 되고, 고프로를 여기 밑에다 이렇게 집게식으로 걸어도 되고, 그래서 이게 또 사용을 안 하면은 잡아서 지금 보시면 제일 위에 올려서 그리고 놔두면 트렁크에 이렇게 놔둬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를 따서 보시면은 이 허브 스페이스, 제가 사용은 안 하거든요. 이 허브 스페이스를 여기다, 이 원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는 전혀 사용 안 하고 이 부위 따서 이것도 사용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거를 가지고 있을지 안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요 집게까지는 지금 보시면은 요 집게까지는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니면 전 여기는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커팅을. 그래서 요 대를 한번 제가 오즈모포켓 아니면은 고프로 9 거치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접착 mounting을 제일 위에다가 놔가지고 고프로를 제일 위에다 올려도 되고, 아니면은 그리고 여기다 오즈모포켓 해서 제일 위에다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360도 집게형을 여기다가 붙이셔도 되고, clamping mount는 접착이 좀 좋아서 여기다 해도 되고, 여기다 집게를 해도 되고, 이렇게 방향은 제 마음대로 해도 되고, 요 기둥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래서 한번 거치대를 한번 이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위를 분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분해 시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고고! 자, 보시면은 자, 일단 이거를 뺄게요. 풀리면은 이게 빠더라고요. 그래서 풀고 올리면 이게 빠습니다. 그래서 이 부위는 일단 빼놓고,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할 것은 요 부위예요. 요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가 이 거치대에 딱 맞아서 보시면은 요 허브에 이렇게 넣어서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필요해서 이거를 탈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끌어 보겠습니다. 분해를. 자, 이것도 깎고. 풀었습니다. 야, 요걸 사용할 거예요. 요것만. 그래서 이거를 지금 허브 스페이스에 딱 안 돼서 이거를 가공을 해서 여기 딱 넣을 거예요. 딱 알맞게. 일단은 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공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보시면 한 1mm도 아닌 살짝 0.5mm 정도만 살짝씩만 갈아 볼게요. 이걸로. 자, 들어갈게요. 자, 먼지가 들어가니까 박스로 해서 작업은 들어갈게요. 빠밤! 자, 들어가겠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짜자잔. 자, 그래서 망치로 한번 때려 볼게요. 자, 맞춰서.
자, 아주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공을 할게요. 그래서 오, 상당히 짱짱해요. 그래서 이 부위를 그대로 똑같이 잘라 볼게요. 자, 그래서 금을 굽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뺄게요. 자, 이 부위를 이제 자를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셋업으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한번 자, 끝났습니다. 자, 잘랐습니다. 자르고, 자, 다시 한번, 자, 박아 보겠습니다. 자, 테두리 본드 한번 바를게요. 자, 본드 뜯어지지 마, 빠지 말라고 겉에만 살짝 자를게요. 겉에만 본드 칠을 할게요. 자, 다시 뒤쪽도, 자, 뒤쪽도 가쪽으로만 본드 칠을 할게요. 자, 됐습니다. 일단 이거는 작업이 됐습니다. 이 드라이버로, 아, 이게 옷걸이가 빻습니다. 위에가 나사로. 자, 나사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나사가 있어요. 그래서 나사 양쪽을 풀어볼게요. 자, 또, 그러면은, 와, 상표가 아직까지 있습니다. 상표가. 글씨도 안 보이네요. 글씨도 너무 오래돼서. 자, 보시면 안쪽에 나사가 있습니다. 안쪽에 나사를 풀어볼게요. 자, 풀면 두 개를 풀었습니다. 짜자잔. 그래서 자, 나사가 두 개가 나왔고, 자, 아까 말했던 이 부위를 살짝 갈아서 저 클램프 마운트를 여기다 얘를 달 거예요. 그래서 단 상태에서 자, 고프로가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를 살짝 갈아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클램프 마운트를 여기다 달고 본드 작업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고프로가 무거우니까 머리가 일단 여기 한 가운데 중심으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정도 됐고, 자, 됐습니다. 자, 붙였습니다. 나사 하나를 박고 싶어요. 안쪽에다. 일단 한번 요 나사를 한번 박아 볼게요. 자, 요 사이즈로 해서 그래서 갈아버리려고 한번 작업해 볼게요. 요 나사를 요 부위 한 가운데 한번 박아 볼게요. 자, 박았습니다. 자, 요 부위만 제가 살짝 갈아 볼게요. 요 부위만. 그래서 quick release랑 간섭이 살짝 있어서 살짝만 갈아 볼게요. 자, 클램프 마운트도 넣어서, 그리고 quick release mount도 여기다 꼽아서 여기다 고프로를 여기다 연결을 합니다. 고프로를 넣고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해도 되고, 자, 보시면은, 자, 이거를 이제 연결을 여기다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고프로는 일단 뺄게요. 자, 클램프 마운트를 빼면은 다 나오니까, 자, 일단 본드 작업을 하고 그러면은 다 끝날 것 같아요. 자, 본드 작업을 이 부위에다 한번 부위에다 본드 작업을 할게요. 자, 세게, 자, 넣습니다. 그래서 5분 정도 말리고, 자, 테스트를 이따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작업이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허브스페이스, 자, 환경 스팀 다리미. 그래서 이제 지금 다 만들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차 트렁크에서 빼서, 자, 장착하는 방법 10초면 끝나요. 자, 끝이에요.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여기 이제 살려놨잖아요. 이 살려놓은 게, 자, 집게가 위아래로 다 바뀝니다.
보시면은 자, 그래서 위로 이렇게 집게도 하시고, 뭐 이거 뭐 라이트 같은 거나 걸어 주셔도 되고, 이거를 설명서 같은 거 걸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게 높낮이가 됩니다. 높낮이가 돼서 이걸 좀 살려놨거든요. 그리고 제 이제 위에 보시면 이 위에도 집게가 똑같이 이 정도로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좀 잘라서 여기도 집게용으로 좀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아까 제가 작업했던 여기 접착식 mounting, 그리고 한가운데에 나사 하나를 박았기 때문에 짱짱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quick release mounting이 들어가면은 다 됩니다. 지금 빼고, 그리고 이게 오즈모 포켓인데 제가 오즈모 포켓을 빼서 자, 위에서 꼽아서 자, 접착식 mounting 넣으셔 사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높낮이 되고 하니까. 그리고 우리가 자, 고프로도 바로 접착식 mounting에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빨리 빼고 넣고 정말 편하죠. 그리고 클램프 mounting, 이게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어요. 보시면은 이 긴 게 짧은 것도 다 가능하고 중간에 연결해도 되는데, 짧은 것도 이렇게 넣어서 우리가 찍고 꼽으신 다음은 이렇게 바로 고프로가 이렇게 또 아니면 오즈모 포켓이 바로 이렇게 밑으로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고, 그리고 이렇게 방식 좌우 다 가능하니까. 그리고 집게, 클램프 마운트 집게도 보시면은 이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고 가운데도 들어가고, 그러니까는 뭐 방향 그런 거 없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360도 악어 꼽으셔도 괜찮으시고, 그리고 핸드폰 충전기 여기다 거셔가지고 충전하셔도 되고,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자, 보시면은 일반 삼각대 같은 경우에는 높낮이를 조절하려면 세 개를 다 넣고 빼고 하고, 그리고 좁은 게 가면은 좁은 데 촬영을 하려고 하면은 또 밑에 이 삼각대가 넓기 때문에 또 두 단에서 세 단 정도 또 올리셔야 돼. 근데 이거는 하나예요, 하나. 하나에서 모든 게 다 가능하니까. 그리고 이게 총 길이가 제가 키가 178인데 제 턱까지 와요. 그러면 한 130 정도 돼요. 총 길이가 지금 보시면은 되게 깁니다. 자, 이게 총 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촬영을 하더라도 이 하나에 한 50cm가 됩니다. 50cm 왔다 갔다 해요. 때문에 모든 작업을 뭐 다이나 하실 경우에 뭐 두 개까지는 안 가고 한 개만 왔다 갔다 하셔도 얼마든지 가능하고, 그리고 다이 하실 때 들어서 밑에가 원이 짧기 때문에 얼마든지 들고 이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차 안에서도 이렇게 들어가서 이대로 그냥 촬영할 수가 있고, 그래서 정말 이게 전 제일 마음에 든 게 하나로 하나로 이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큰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빠방.